다 함께 찬송가 286장 찬양하심으로 7월 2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4장을 우리 박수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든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49장 5절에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주일 아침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찍 깨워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책 한 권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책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책을 찾다가 다시 그 책을 구입하였습니다. 그 책을 구입하고 나서 그 책상 뒤편을 보니 제가 잃어버렸던 그 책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찾아보았으면 그 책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찾아보지 않고 너무 쉽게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쉽게 포기하고 잃어버리는 우리들과 다르게 하나님은 오늘 우리 각 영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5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예수님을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셔서 흩어진 자들을 부르시고 또 찾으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 모이는도다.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녀가 사이비 이단 종교에 빠진 그 가정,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착잡하겠습니까? 손꼽아 기다려도 그 자녀가 집으로, 가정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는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 땅에 200만 명이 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져서 집을 나갔다라고 합니다. 그 이단 종교를 탈퇴를 하면 너는 지옥에 간다 저주하고 겁을 먹게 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없게 한다는 것이죠. 부모에게 반항하게 하고 또 돌아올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집을 나간 아들을 기다릴 때 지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녀를 기다리는 것, 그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힘들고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들어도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오늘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마지막까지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전국적으로 매년 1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자살하기 직전에 다시 뉘우치고 돌아온다라고 합니다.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생사의 갈림길에서 죽지 않고 다시 삶을 선택하고 소망을 얻는다라고 합니다. 이 위대한 일을 누가 할까요? 사람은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마지막까지 절망 속에 있는 자를 꺼내시고 낙심과 좌절 속에 있는 그 모든 삶의 방향들을 다 돌이키셔서 한 생명을 일으키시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사람이 하지 못하고 교육으로 하지 못했고 막대한 예산을 들이부어도 결코 사람을 우리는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성경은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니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아멘.
우리의 마지막을 창대하게 하시고 또 아름답게 하시며 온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아름답게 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힘을 내어서 주님의 나라를 함께 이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6절에 우리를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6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사람도 거듭나게 하셔서 이방인의 빛으로 삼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아올 것 같지 않은 자들을 찾으셔서 이방의 빛으로 삼아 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 다 이루도록 끝까지 사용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엄청난 일을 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또 사람을 일으키는 것은 우리 인간은 너무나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그 영혼이 붙들리면 하나님은 너무나 쉽게 그 영혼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인간이 가진 본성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잘못하여 후회하고 회개하고 반성하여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옛 본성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고치고 가르치고 야단쳐도 안 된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은 믿는 것입니다. 우리 불쌍한 영혼들, 그 본성은 변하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하시고 자녀답다 말씀하시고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안 변할 것 같은 사람, 바로 그 사도 바울도 하나님은 변화시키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를 핍박하고 또 구속하고 억압하던 그는 괴수 중에 괴수요 스스로 교만한 자였고 의롭다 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빛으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신실한 종을 통하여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바꿀 수 없는 것을, 사람이 가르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어렵지 않게 하십니다. 오늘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오늘 우리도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고 또 그 문제를 붙들어 주셔서 해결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7절입니다. 7절의 말씀을 보면 오늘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 수많은 모욕과 핍박을 받아서도 그를 일으켜 주신 것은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의 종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 신실한 예수님은 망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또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문제를 언제든지 내어 맡기게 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풀어주시고 해결하여 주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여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나를 돌이키시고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의롭다 말씀하여 주셔서 이스라엘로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적 이스라엘이 되었사오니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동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마다 기쁨과 축복이 날마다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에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 오늘 나를 돌이키고 일으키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